아영이는?
몰라. 아까 급하게 뛰어가던데?
청소는 그렇다 쳐도 연습은?
내가 전화해볼게. 안 받는데?
아무도 없어요?
학생, 이 시간엔 왜?
저 무용과 학생인데요. 연습 때문에 죄송합니다. 아!
요즘 알바는 어때? 할만해?
네, 할만합니다.
어디 힘들진 않아?
네, 괜찮습니다.
아, 요즘 학교에서 잘 안 보이던데.
아,
많이 바빠?
죄송합니다.
아, 나한테 죄송할 건 아니고. 아, 힘든 거 알아. 그래도 잘 해내고 있으니까 좀만 더 힘내보자.
네.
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. 진짜 좋을 것 같아.
야, 미안해서 어떡해. 어, 안녕하세요.
어, 그래.
아, 진짜 미안해.
괜찮아. 늦어서 미안. 어디까지 했어?
연락은 왜 안 돼?
핸드폰이 고장나서.
나 바쁜 일 있어가지고 먼저 갈게.
잘 가.
아, 내일 보자.
야, 근데 그거 들었어? 쟤 뭐 주역할 것 같던데?
어디서 들었어? 아까도 교수님이랑 했던데?
뭐 대줬다는 소문도 돌고.
헐.
난 그렇게까진 안 할란다.
어디 다쳤어?
괜찮아.
아킬레스건?
응.
아영아, 너 요새 많이 바빠 보이던데 힘들지?
괜찮아. 다 그렇지 뭐.
있잖아. 그 지젤 주역, 그거 내가 하고 싶은데. 나 유학 기회가 왔거든. 근데 그게 나한테 진짜 중요한 거라서. 아니, 너는 잘하니까 다시 언제든지 할 수 있잖아. 그리고 너 진짜 힘들지? 내가 그거 다 잘 알아. 도와줄게. 그리고 이거. 진짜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. 진짜 얼마 안 돼. 내가 얼마 전에 너 핸드폰 부쉈잖아. 너무 미안해서.
엄마 나야 뭐해?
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
아, 나 전화 고장나서.
어, 근데 엄마 병원이라 나중에 전화할게.
안녕하세요.
어, 그래. 어, 아영아. 오디션 지원 안 했더라.
아, 네.
지원해봐. 네 재능이 아까워서 그래.
네.
네, 2,800원입니다. 휘핑크림 올리시나요?
아, 네, 잠시만요.
저기 손님.
죄송해요. 다음에 다시 올게요.
얘는 얼마예요?
얘는 15만 5천 원이요. 아무래도 중심을 잘 잡아주게 돼 있어서 제일 잘 나가요. 혹시 전공자세요?
다른 건 없어요?
어, 그럼 이건 어떠세요? 6만 7천 원이요.
네, 이걸로 주세요.
네, 사이즈 어떻게 되세요?
235요.
네.